이승호 장사가 4강 첫 번째 경기를 준비합니다.
김철겸 선수는 앞서 말했지만 신인으로서 이번 왕중왕전에 4강까지 올라오는 쾌거를 이루었는데요.
예.
이 이승호 선수와의 또 공격력이 또 반대로 상승됩니다. 이승호 선수는 이 공격형 다리 기술을 하지만은 김철겸 선수는 수비형 씨름으로서 상대의 공격을 방어 후에 재공격을 하는 스타일이죠.
네.
이처럼 이제 선수들을 보면은 자기 신체에 맞는 기술력을 구사하는 게 대부분인데 김철겸 선수 같은 경우는 이 좌우 움직임이 굉장히 좋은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네. 8강에서도 밀어치기와 잡치기를 좀 보여줬던 김철겸 선수고요. 자, 고영근 감독 과연 제자 이승호 장사가 결승에 올라갈 수 있을지 지켜보고 있습니다.
네, 또 고영근 감독 이번 대회를 마지막으로 이제 씨름판을 떠나는데 마음이 잠잠할 것입니다.
예.
네, 그리고 이 61번의 이 장사 타이틀을 거머쥐는 쾌거를 이루은 고영근 감독인데요. 그에 따라서 또 염태영 시장과 박광국 수원시 체육회 회장이 또 많은 지원과 후원을 해주고 있죠.
4강전 첫 경기입니다.
자, 같이 오른다리 들어.
김철겸과 이승호. 첫째 판.
밭다리, 배지기, 덧걸이, 덧걸이네요.
밭다리 빠졌고요. 자, 네, 덧걸이 성공하는 이승호 장사입니다.
야, 역시 이승호 선수는 한 수에 끝나는 게 아니고 지금처럼 다리 기술과 허리 기술을 혼합으로 굉장히 다양한 기술을 구사할 수 있는 역시 금강급 3대 트리오 중에 한 명입니다.
네, 뭐 공격의 템포 자체가 상당히 좀 빠르고요. 예.
그렇습니다. 이 지금도 보시면은 다리 삿발을 잡는 거 보면 남들과 다르게 큰 키를 이용해서 움직일 때마다 다리 삿발을 조금씩 조금씩 더 잡습니다. 지금처럼 들었다가 놓으면서 챙기고 놓으면서 챙기기 때문에 이 상대와의 거리를 굉장히 좁히죠.
네.
네, 여기서 밭다리 다음에 배치 한자 배지기 들어갔다가 다시 덧걸이로 마무리하는 모습.
네. 기술이 정말 물 흐르듯 유연하게 들어갑니다.
네, 이 어느한 동작에서 일단 이 동작에서는 이 기술, 저 동작에서는 저 기술, 이 동작마다의 기술 구사력이 굉장히 물결처럼 흐르면서 빠른 선수라고 할 수 있죠.
예, 그렇습니다. 뭔가 좀 수비를 하려고 했습니다만 김철겸 선수가 지금 약간 대응을 하기에는 상당히 좀 빠른 타임에 공격이 연속적으로 들어왔어요.
네, 김철겸 선수도 템포가 빠른 선수인데 이 김철겸 선수보다 반 템포 정도 더 빠르다고 지금 보이네요.
네. 예. 첫째 판을 가져온 이승호 장사고요. 자, 8강전 때부터 이제 손목 쪽을 계속 만지는 모습이 보이는데요. 약간의 좀 불편함을 좀 느끼는 것 같은 이승호 장사입니다. 네.
그만큼 이 다리 삿발을 활용도가 굉장히 강한 선수이기 때문에 손에 대한 부담감도 좀 있을 것입니다.
네. 손목과 손가락을 좀 계속 풀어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이승호 장사.
저기가 옆으로 좀만.
준결승 첫 경기 두 번째 판 준비합니다.
자, 그대로 다리 잡아.
세계 각국의 씨름과 유사한 민속 경기가 굉장히 많은데요.
예.
이제 유네스코에 등재되면서 씨름을 각광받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샅바라는 도구입니다.
아하.
유일하게 이제 신체에 두르고 있는 샅바를 가지고 이걸 당기고 잡는 방법에 따라서 경기 기술과 움직임들이 배가 되다 보니까 세계인들이 이 씨름의 샅바를 굉장히 높이 칭하는 바를 제가 보고 왔습니다.
예. 그렇습니다. 뭐 허리 샅바와 다리 샅바, 이 손기술이 사실 뭐 손기술의 시작은 샅바 잡는 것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.
<laughs> 네, 그렇죠.
네.
그래서 이 공정성을 두기 위해서 대한씨름협회가 이 규정샅바 제도를 만들었고요.
아하.
이 과거에는 샅바를 누가 더 많이 잡을 수 있냐에 따라서 경기력이 더 향상이 됐는데 지금은 공평한 세계화를 위해서 이러한 규칙도 만들었습니다.
네. 자, 이승호 장사가 이번 판을 이기면 결승에 올라갑니다. 반격이 필요한 김철겸.
정 잡아.
자, 조금은 시간이 걸리는데요.
<laughs> 네. 자신이 좀 더 기술을 시작과 움직임을 만들기 위해서 네, 서로 이제 주고받고 하고 있죠, 몸을.
네. 그렇죠.
네.
앞뒤 좌우로 조금씩 흔들어 보고 있는 상체의 움직임을 볼 수 있는 두 선수. 자, 시그널이 나오기 전에 선수들이 조금 급해요.
네, 먼저 손을 풀고 공격을 하였다 해서 네, 김철겸 선수에게 경고를 먼저 주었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시작합니다. 두 번째 판. 네, 가볍게 이번에도 끌어당기는 손기술. 이승호 장사가 결승에 올라갑니다.
네, 밀어치기로 마무리했는데요. 지금 잘 보시면은 시작과 동시에 다리 샅바를 먼저 또 챙기는 게 보입니다.
네.
내가 이승호 선수를 굉장히 높이 칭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저 동작이거든요.
네.
네, 다리 샅바를 먼저 챙겨놓고 그 다음 기술이 들어가기 때문에 상대방이 꼼짝도 못하고, 네, 지금 보시면 다리 샅바가 쭉 들어가면서 챙기면서 상대가 손을 풀었지만 딱 잡혀 있습니다.
그렇죠.
여기서 이제 앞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보와 같이 네, 상대를 밀어치기로 마무리하는 모습 깔끔하게 들어갑니다.
2대 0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결승에 올라가는 이승호 장사고요. 한 가지 지금 변수라면 이승호 선수의 왼쪽 손목 상태인 것 같고요. 예, 고영근 감독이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고 있습니다. 예, 오늘 이제 은퇴하는 날인데.